위도였으면 바로 강태야 이씨.
<laughs> 네, 당장이야. <laughs>
아.
아 뭐야 아씨.
<laughs>
어쩐지 오늘 아케이드가 안 돌아가더라.
아, 근데 그거 그렇게
그러니까 언니 그거 해야죠.
아케이드 하시죠?
잡혀.
그거 겐지 아나.
근데 이거 엄청 빨리 잡혀.
어 그거 할까? 이번에 이 대인데?
어 가시죠.
서민이 방장 줘봐 이따가.
전장을 고르세요.
지금
알았어, 기다려봐.
맞아.
주 줘 놓으시면 될 것 같
서민이 방장 받고 현아 강퇴 시키고.
아니. <laughs>
<laughs> 오빠는 다 계획이 있구나. <laughs>
그럼 그럼. 아케이드 하게 방장 줘봐 빨리.
원숭이.
원숭이? 아아.
원숭이.
원성님이 원숭잉 아니에요?
맞아, 원숭이 있는데.
근데 바꾸셨어.
아이헨발데로 떠납니다.
어.
아 진짜요? 왜? 탈퇴했어요?
곧 전투가 시작됩니다.
저희가 자주 안 해서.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근데 뭐 오히려 다행인 것 같기도 하고.
글쎄요. 오 한조. 한조 나이스.
한조 가야지.
가자 가자.
하나요?
응?
<clears throat>
여기 한조 좋아.
응? 여기 한조 좋다고?
응.
여기 현숭이 안 좋아.
<laughs> 한조.
이메일 기억나지? 아이엠바이드. 여기 현숭이 안 좋아.
<laughs>
<laughs> 그 레이디 가가 기억 안 나?
<laughs> 알아.
웃지마 민병관.
그래서 나 안 안 했잖아.
알았어. 음, 음. 서민 주방 한번 계속 줘?
네.
<laughs>
오.
오,
든든
뭐야 저
삼, 이,
든든.
조신한 말들.
일.
내가 가볼게.
<laughs>
훨씬 낫군요.
주방 가능, 주방 가능.
어이.
야! 주방 안 가능. 아니 호구 있다고 얘기해줘야지.
줘봤다고?
내가?
몰랐어요? 나 아는 줄 알아.
야 뒤에 리퍼 소리 난다.
어디 어디? 아니 잘못 봤어.
아이고 컴퍼니 올 거예요 아마.
주방 가능해?
오고 오고.
언제 주는데? 뛸 때죠?
아, 오빠 죽었어.
주방 돼?
죽여서 안 와.
어, 캐리코 개피.
잠깐만 피관리 하면 피관리 하면.
주방 줄게. 이거
다 죽였어!
뭐야, 너 벌써 뭉쳐.
응.
뭐야, 현숭이 뭐야!
이요.
개 잘해, 개 잘해.
아, 현우 뭐야?
현숭이!
한조 잘한다니까?
너 모든 화살 호구한테만 때렸지?
아니야.
맞아라, 호그 높여라.
야, 그래도 근데 두 명이나 잡았어, 궁으로.
아이씨.
나 이거 하면 안 되겠는데? 너무 아파.
네.
현우 이번 판 인정 캐리야. 이거 유튜브 꼭 안 올릴게.
아이씨, 왜 안 돌려?
이게 호구 소리 났나? 캐서디니.
오, 아프다잉. 어, 숨어, 숨어. 숨었어, 숨었어.
나왔어.
오.
뭐야 이거?
뛰어보실래요?
리퍼. 아예 리퍼 막내 올라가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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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. 앞에 키리코?
어, 나 가고 있거든?
예, 키리코 공부 빠졌다. 다시 위로 위로. 다시 위로 점프.
아, 아이, 가보려고 했는데.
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.
네네네네네.
그리고 개피! 어, 나 날라가요. 나 어디까지 가요?
어디가 어디가 어디.
<laughs>
내 손 잡아서.
아 리, 리스폰 하셨는데 그냥? <laughs>
나, 나 어디까지?
해제되었습니다.
굉장히
리스폰 해버리네. 저기 막아주세요.
아, 리퍼.
아스나.
나 자탄 있거든. 애쉬 한번 봐줬어. 수마 거기
원래?
되겠다.
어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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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딨어.
뭐야 저거 뭐라? 뭐라?
뭐야?
모이라 페일이에요?
아, 기면에 기면
좋다.
이거 자탄 호빵 가자. 라인 나왔다. 우선 아 그니까 나노 모아서 자탄이나 윈스턴 한번
귀여워.
상당히 넣을게요. 됐다. 나노 돌았어요.
가봐 가볼래 가볼래? 따세.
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라인 맞죠?
아니, 여기야, 너.
소전 개피, 메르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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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르시.
주방대
소전, 소전, 소전. 라인, 라인, 랄라, 랄랄랄라.
어, 이겼어요.
<laughs>
설마 그 기둥 안까지 갔어. 소중소중거리면 내가.
<laughs>
나이스.
기둥 안까지. <laughs>
네,
최고의 플레이.
아, 또 나야?
이야, 야, 나가.
왜 또 언니야?
아이, 왜 나. <laughs>
언니 처음이잖아.
아, 현아 방장이지?
아.
竜よ、我が敵を食らえ。
이게 다야?
아니, 근데 궁 되게 빨리 채웠다.
나 엄청 많이 다 죽였어, 애들.
오, 좋은데?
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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
그 그룹장 좀요.
어떻게 주는 거야? 잠깐만. 됐어.
저 저 저 저 저 저
근데 이거 빨리 잡혀가지고.
이거 엄청 빨리 잡혀.
근데.
좋았다.